안녕, 나는 용용이라고 해. 오늘은 4차 산업혁명의 꽃 IoT 전자공학과에 대해 설명해줄게. 사물인터넷이라고 불리는 IoT는 Internet of Things의 줄임말로 모든 사물을 연결해 사람과 사물, 사물과 사물 사이의 정보를 교류하고 상호 소통하는 지능형 인프라 및 서비스 기술을 의미해. 우리는 컴퓨터와 컴퓨터 또는 컴퓨터와 모바일 기기가 연결되는 1차 디지털 혁명을 거쳐 지금은 우리 주변의 모든 사물이 연결되는 2차 디지털 혁명 시대에 살고 있어. 4차 산업혁명 기술은 우리 삶에 큰 변화를 불러왔어. IoT, 빅데이터, AI 등 가장 대표적인 기술로 이미 우리 주변에서 널리 활용되고 있지. 이러한 IoT 시장은 최근 10년 동안 그 규모가 10배 증가하여 빠르게 성장 중이고 인력 수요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 우리 서일대학교 IoT 전자공학과는 산업 수요에 맞춰 IoT 산업 분야가 요구하는 첨단 기술 교육을 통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융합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어. 그래서 1, 2학년에는 분야별 기본 지식을 배우고 3학년에는 IoT 분야 전반에 대한 종합적인 지식을 습득하고 있지. 구체적으로 소프트웨어와 관련해서는 인터넷 활용, 웹 프로그래밍, C 언어, 객체 지향 언어, 파이썬, 자바, 리눅스, 데이터베이스 등을 학습하고 있고 하드웨어와 관련해서는 전기전자 기초실습, 아두이노 활용, 회로이론, 스마트 논리회로, 디지털 공학, 전자회로, 컴퓨터 구조, 반도체 공학 등을 학습하고 있어. 3학년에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융합 교과인 IoT 캡스톤 디자인, IoT 시스템 종합 설계, 마이크로 프로세서, 모바일 응용 프로그래밍, embedded, IoT 네트워크, IoT 센서 공학 등 IoT 기술에 대한 종합적인 이해를 학습하고 4학년 과정인 전공 심화 과정에서는 IoT 응용 시스템, 웹 개발, 인공지능, embedded 플랫폼을 학습하고 있어. 그리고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할 취업! 서일대학교 IoT 전자공학과를 나오게 되면 임베디드 시스템 개발, IoT 인터페이스 시스템, IoT 디바이스, 스마트 제어 응용, IoT 컴퓨터 시스템, IoT 센서 및 반도체 관련, IoT 전자 분야 등에 취업을 하거나 전공 심화 과정을 이수한 후에 대학원으로도 진학할 수 있어. 우리의 삶을 바꾸는 4차 산업혁명의 핵심, 서일대학교 IoT 전자공학과에 입학하는 건 어때?